네, 안녕하세요. 저 하다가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 그냥 입으로 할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릴게요. 잠시만 가리고 전자레인지까지 하는 모습. 지금 보시면 전자레인지에서 어, 일 분. 아, 근데 나 진짜 어떡하지? 그럼 제가 이 시간에 그 초코 그거 만들어 볼게요. 여기다가 놓고, 그리고 이거 짱구 푸딩 있고 이거 초코 있잖아요. 이거 이제 만들어 볼게요. 일 분 동안 기다리는 동안 먼저 이거 좀 닦고 올게요. 원래 이거 말고 있는데. 한 다음에 뭐 이거 물로 아, 맞다. 이거 섞을 것도 필요하던데. 아, 까먹고 있었네. 어, 물을 먼저 두 번 하던데, 거기서. 지금 너무 할 일이 많아. 잠시. 아. 지금. <laughs> 아, 잠시만요. 먼저 푸딩 할게요. 이거 어떡하냐. <laughs> 지금 푸딩이 좀 장난이 아니어가지고 좀, 아, 좀, 지금, 지금 좀 상당히, 상, 상황이 장난 아니에요. 아, 망쳤어. 이거 어떡하지? 여기다 놔야지. 먼저 푸딩 부어볼게요. 원래 삼십 초 더 돌려야 되는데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좀 더 있는데. 아, 잠시만. 왜 이러지? 제가 삼 화까지 만들게요. 지금 너무 급해요.